안녕하세요. 재밌는 티비 스팅티비의 스팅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무료 게임 정보는 에픽게임즈의 세인트로우입니다. 이십이 년에 출시된 게임으로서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오늘 단 하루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기간 내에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시면 영구소장 가능합니다. 장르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열세 시간 정도 됩니다. 컨트롤러를 지원하며 메타스코어 육십일 점을 받았습니다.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께서는 산토 일레소라는 라스베이거스를 모델로 삼은 오픈 월드의 가상의 도시에서 네 명의 친구들과 함께 도시를 장악하고 자신들만의 범죄 조직을 만들어야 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. 정가 삼만 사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을 오늘 단 하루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니 기간 내에 에픽게임즈 라이브러리에 등록하셔서 꼭 영구소장 받으시길 바랍니다. 에픽게임즈의 세인트로우였습니다. 여기까지 무료 게임 정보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